<laughs> 야, 진짜 알고도 당하긴 하겠다 이거는. 근데 다이아 1 37점 그 중간에 닷질 한번 쳐해가지고 3번 이기면 됐었는데, 네, 그렇습니다. 4번 이겨야 된다. 아, 그리고 뭐 하나 신기한 걸 알아냈는데 그냥 대전 찾기 누르잖아. <laughs> 그러면은 이게 이펙트가 안 생기더라고. 근데 이렇게 야랄하다가 누르면 짜잔! <laughs> 멋있지 않습니까? 차라리 AD 샤코가 지금 너프를 먹는 게 난 오히려 좋아. 지금 AD가 성능이 더 좋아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지. 저는 뭐 AP를 더 선호합니다. 혼자 꿀빨대로 오해입니다. 상위권에서 샤코 하시는 분들이 아기 쓰던데 쓰는 거 보니까 아기도 그렇게 막 나쁘진 않던데요. 난이도가 높아서 그렇지. 오우 씨. 아이씨 깜짝아. 아주 쓸데없군. <laughs> 이런 멍청한 녀석. <laughs> 아주 어리석군. <laughs> 나가 이 새끼야. 뭔가 이번 판에는 딸깍이 마렵다, 그죠? <laughs> 딸깍이 마렵네요. 아, 처음 보시는 분들은 딸깍이 뭐냐 하실 수 있는데 태양의 썰매 샤코라고, 예. <laughs> 그런 게 있습니다. 이번 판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태양의 썰매고 뭐고 세가지 가야겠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뭔 썰매요. 여기다가 이제 리안드리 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올려도 괜찮더라고요. 제국 리안드리. 오케이.
학살 중
스펠 배분 어땠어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 인장질이요 이 자식이. <laughs> 뭔 인장질이요 이 녀석아. 방금 거는 엔마였으면 안 당했다. 이걸 당하네. 야야야, 왜 이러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와중에 세 표 뭐야? 어지럽구나. 지들끼리 실컷 쳐 싸우더니. 아, 왜 그러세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잘 하다가 이씨. 용해야 되는데. 징징이들이 좀 많은 판이네. 와, 이걸 뺏겼어. 정글아, 너 금쪽이야? 왜 혼자 멘탈 나갔니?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아씨, 뭔가 호흡이 상당히 안 맞았는데?
오, 탈진 적절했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거를 개섰거라! 이 자식이! <laughs> 제라스 리신 묶는데 다 모아놓 이지랄하네. 쟤 진짜 제대로 금쪽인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, 제압킬이 자꾸 제라스한테 들어가서. 야, 개 아픈데? 우와! 맞았으면 갔지롱. 와, 씨, 와, 씨. <laughs> 오메, 매서운 거. 엠마였으면 맞췄다. <laughs> 야, 사이드 계속 잘리네, 저 녀석. 와, 씨. 답이 없는데요? 스턴 맞으면 죽어야 되네. 내가 오리궁을 받고 이니시 거는 거 아닌 이상 이걸 잘려주네? 레전드. 레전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레전드. <laughs> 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굳이 루덴을 안 가도 계속 블루가 들어오잖아. <laughs> 가속 빌드 맛있는데요? 계속 블루 들어오니까 mana 마를 일이 없는데? 야, 여기 뚫어야 된다, 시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또 잘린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쟤는 <laughs> 자꾸 저러네. 상놈 새끼야. 에? 오케이. 오브젝트 한타 개세다, 이거. 버스 개많이 쌓았다. 이 콤보 니가 어떻게 막을 건데! <laughs> 이 녀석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계속 이거만 반복하면은 쟤네도 어떻게 안 되지 않을까? 박스 깔면서 전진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거리가 안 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박스 다 걸리는데 왜 이 친구들? 내가 맞아줄게.
되었습니다.
끝났다? 어이쏘. <laughs> 아이씨. 서로 캐리 이지랄하고 있네. 이거 솔직히 오리아나 없었으면은 못 이겼을 듯? 원딜보다 딜 많이 넣었네. <laughs> 야, 이거 대처 안 돼, 진짜. 샤리아나는 알고도 당해. 공 받은 다음에 여기. 야, 여기가 좀 컸네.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서 확 기울었던 것 같은데. 야, 요쯤이었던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진짜 알고도 당하긴 하겠다, 이거는. 여기 제라스 잘리고 약간 넓게 보면은 내가 분신 실수를 좀 하긴 했거든? 아, 여기서 박스 밟고 여기서 박스 밟고 해가지고 약간 덜미가 잡혔네. 조합 사기다 이거. <laughs> 내가 하는 입장이라 오리아나 있으면은 게임이 편하다 이런 거를 자주 느끼긴 하거든? 상대팀 시점으로 보니까 좀 어지럽긴 하네요. <laughs> 또 AP를 해야 되네. 자꾸 나한테 AP 시키는데 <laughs> 나도 AD 하고 싶다. AP 라인전 개노잼이야. 아씨, 허어맨이네. <laughs> 왜 저기 있는 거야. 야, 상대로 엄청 오랜만에 만난다. 야, 재밌겠다. 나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까지 될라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번 판은 딜을 좀 가야겠네요. 아무래도 딜이 좀 부족해 보여요. 이 하나 있는 얘 AP는 항상 우리 팀에 흐웨이만 있으면 이렇게 돼요. 챔프가 문제인가? 야, 허어맨 개팔리고 있네. <laughs> 아, 흐웨이야! 아니, 밸런스 제대로 맞춰주네, 이거. 아니, 뭔 씨발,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
<laughs> 아니, 뭔데? 뭐 하는데? 포베 왜 이렇게 못해졌냐. 팩트도 폭행입니다, 이 새끼야. 긁지 마세요. 안 가려우니까 긁지 마셈. 어허. 개찌롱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차! <laughs> 야, 이씨, 넌 딜도 안 나오는데 무슨 폭시를 갔냐. 와, 데캡에, 메자이에, 야, 화공룡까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이 새끼 봐라.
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미친놈인가. 아들 기분 나빠의 반대말이 뭔지 암. 뭔데? 드러나 보자.
메시키모시.
나가고.
당장 나가세요.
잘 가고. 바로 발할라로 보내버렸습니다. 야, 갱플, 씨. <laughs> 아, 졌네. 아, 닥치할까. <laughs> 아, 망했네. 아니, 씨, <laughs> AP가 또 없네? 아, 왜 나 자꾸 AP 시켜? 아유, 잘 먹겠습니다. 야, 그쪽으로 오면 지옥이야. 아이고. 너도 거기 서, 이 녀석아. 공포 걸려. 아. 아! 딜량 모임! <laughs> 아, 맨날 버스만 타네. <laughs> 1렙 딜교 맛없을 것 같긴 해요. 평타 한 대만 때리죠. 아, 뭔데? 진짜 짜증나 죽겠네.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집 갔는데? 이라샤이바세. 뭔 각을 본 거야, 이 친구는. <laughs> 아니, 이거 잘 당하네, 이 녀석. 내가 지금 이미, 오, 쉣. 깜짝아. 무조건 이득이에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? <laughs> 뭐냐? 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놈 담그고, 안 가? 아씨. <laughs> 확. 씨, 어떻게 알았어? 될 것 같아? 자꾸 나한테 들어오면 너네 손해볼 텐데. 공이 있을 것 같단 말이지.
<laughs> 누가 그림자를, 새끼야! <laughs> 이 새끼야! 아, 쏘레. 이거 봐, 쉽잖아, AD. 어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이건 한 판만 이기면 마스터? <laughs> 아, 레드팀인데? 레드팀이라 뺏길 것 같냐? 이럴 때는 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. 카르마로 변하면 돼요. <laughs> 그나마 나아, 그러면. 혹시 이즈를 뺏겨도 살아날 구멍이 있다. 제발, 이즈 가져가지 말아다오.
좆까.
안 돼! <laughs> 아니, 이래서 밴해야 된다니까. 아니. 누가 잠수를 타시나. 네? 아. 킬 맛있다. <laughs>
닥쳐 이 병신.
이거 안 되나? 어? 불 빠졌다. 살짝. 야, 이게 카타지! 시원시원하네. 아프다요. <laughs> 그래서 내가 먼저 맞으면서 오케이. 와! 아, 이게 맞네. 아씨. 아, 그냥 빠질걸. <laughs> 많이 아쉽네, 플레이가. 아, 나 이 개자석이 넌 뒤졌다. 아, 이거 못 참아. 나 이런 거 안 참는 편이야.
어쩌라고.
킨드한테 딜을 좀 넣읍시다. 어이씨, 분신주사! <laughs> 어지럽네. 다 죽여, 다 죽여! 여러분들도, 예? <laughs> 할 수 있습니다. 그러게요. 예, 마스터 승급. 어쨌든, 네, 시즌 2로 원트로 또 와버렸네요. 마스터 찍는 게 너무 쉬워졌어. 승급전이 없어져가지고. <laughs> 왜 마스터임? <laughs> 그러게, 왜 마스터일까? 이제 마스터네. <laughs> 아니, 아직도 마스터야? <laughs>